허니문 작성 안 했어요? 이거 진짜 살 겁나 쫄겠다. 새우 국수 같은 거 시켰는데 갑자기 비가 막 와가지고 그랩으로 시켰거든요. 갑자기 또 그친 거예요, 비가.
박쥐다, 박쥐.
박쥐래, 미친! 시장 가는데 비가 안 오길. 제발요.
Green 망고.
그린 망고? 또 있어?
뭐야? 기대야?
좀 사기당한 것 같은데. 뭐야, 방금 그거 뭐야, 근데? 와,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열받네. 왜 저래? 진짜.
좀 역하?
그러니까.
엄청 깨끗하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신혼여행으로 코타키나발루에 와 있습니다. 저녁 12시 정도 도착해서 저희가 지금 매우 피곤한 상태인데 면세점에서 쇼핑하다가 밥을 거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맥도날드를 시켰어요. 이제 하얏트 호텔로 걸어서 10분? 아니 3분이거든요. 그래서 하얏트 호텔로 이제 넘어가려고요. 오늘의 룩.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드타운커피 먹으러 가려고요. 3시에 체크인이거든요. 이렇게 시켰어요. 카야 토스트, 새우, 초콜릿 라떼랑 화이트 라떼인데 이제 먹어볼게요. 카야 토스트부터. 이거 진짜 살 겁나 쫄겠다.
제티 맛. 그치? 맛있지? 새우 국수 같은 거 시켰는데 비주얼이 미쳤어요. <gasps> 이거 뭐야? 국수 면이 몇 개야?
우와.
미쳤어. 먹어볼게요. 맛있다. 근데 나는 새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 새우 향 있잖아.
응, 향이 좋아.
근데 향이 진짜 강해서 내가 아, 순간 망했다 이 생각했거든?
어.
근데 먹으니까 또 그렇게 안 심하네. 나 이거 먹어도 돼? 여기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새거 쪼리 신어서 발등이 다 까졌거든요. 대은이가 바세린 바르래요.
이제 미끄러워서 훨씬 나을 거야.
그니까 고마워. 지금 저희 쇼핑몰 가고 있어요. 하얏트 바로 앞이 진짜 바로 앞이에요. 여기가 하얏트인데 바로 앞에. 너무 더워서 쇼핑하려고요. 뭐 살지 모르지만 구경해보려고요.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한국 같은데요.
저녁 야식 먹으러 가겠다.
그냥 한국 같은데요. 피자헛도 있어. 진짜 크다. 도마 이쁜 거 많다. 헉, 아니 이거 겁나 귀여워. 이런 거 봐. 나무젓가락도 엄청 예뻐. 나 스트로베리 했는데 잘한 거겠지? 그냥 했어. 아, 수저가 신기하다. Thank you. 내가 짜증낼까봐 아주 오만 가지 노력을 하시는군요.
내가 편의점에 갔거든? 그래서 물어봤는데 요 앞에 왓슨 바로 앞에 있더라? 저기로 가래. 그래서 저기가 뭐지 하고 약국인 줄 알고 갔는데 올리브영.
이거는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예쁜데?
뭐가 마음에 들어?
이 보라색 아니면, 아, 이거 보라색 아니면은 귀여워. 이거 해야겠다. 이것도 주시는 Good luck?
This is good luck. This one is for your ring.
아, 딸인가 보다, 딸.
If oxidized, you can polish the ring like this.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샀어요. 예쁘죠? 이제 호텔 체크인 시간 거의 다 돼가지고 가서 좀 쉬다가 호텔에서 수영하고 저녁 먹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계획 없이 신혼여행을 왔는데 <laughs> 이렇게 알차게 돌아다니긴 했네요. 어떻게든. 이제 호텔 체크인 1시간 정도 빨리 들어가요. 따라라라라. 그 다음에 샤워기
이거 좀 받아줘.
여기 합격입니다. 아주 깨끗해요.
오, 3등.
허니문 작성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여긴 그런 게 없나 봐.
헉, 너무 예뻐요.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 수영하러 갈 거예요. 여기 구름 진짜 이뻐.
올 여름 첫 물놀이 시작입니다.
네.
오, 차가워.
<laughs>
항상 준비 운동 필수죠.
못하는데? 갑자기 새들이 왜 그러지? 비 오려고 그러는 건가? 무서운데? 비가 갑자기 오고 있어요. 지금 갑자기 비가 막 와가지고 숙소에서 수영했다가 지금 쉬고 있어요. 그리고 밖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비가 막 와가지고 그랩으로 시켰거든요. 근데 갑자기 또 그친 거예요, 비가. 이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그냥 먹으려고요. 먹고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음식 오면 다시 킬게요. 배달 한번 시켜봤거든요. 블로그 보고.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치킨 볶음밥, 버터새우, 오징어 튀김, 대박. 그리고 육개장까지. 아주 완벽한. 뭐가 맛있어?
와, 존맛.
진짜?
응.
밥이 맛있대요.
응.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와, 미쳤다.
와,
잘 안 넘어가, 근데. 꾸역꾸역 넘겨야 돼.
양이 진짜 많다.
버섯의 외형 대박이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왜 필수인지 알겠어. 와, 진짜 이건 성공이야.
내 픽 마음에 들어?
음.
역시 밥이 있어야 돼. 미쳤어요. 이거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저희 지금 시장에 망고 먹으러 갈 거예요.
박쥐다, 박쥐.
박쥐? 진짜 말이 돼? 어머 어머. 아 진짜 무서워요 이거는. 왜 이래? 이게 진짜 박쥐가 맞는 거야? 지금 시장을 가고 있어요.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아. 봐봐요. 시장 가는데 비가 안 오길. 제발요. 날씨가 여기는 또 우중충해요. 저희 사진 찍으러 왔어요. 와우! 저희 망고 사러 드디어 왔는데요. 한번 맛보면 잊혀지지 않는 존맛탱 망고 가게.
킹 망고 18, 허니 망고 20, 골든 망고 15, 필리핀 망고 25, 킹 그린
현금, 현금.
여보 이거.
망고 25. 5번 거 애플 망고.
1번, 1번.
1번 거 필리핀스. 오케이.
How much?
25. 골든 망고 15. 2번.
1, 오케이.
아 이거 맛있다.
어떤 게 좋아?
이것도.
아, 티슈 여보. 어떤 게 할인 있어 20.
아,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할인 있대. 나 사진 찍어야지, 같이.
이거 여기 사진 찍고 싶어?
오케이? 연진이.
예.
예. 오케이?
망고 샀어요. 망고보이한테. 저녁 날씨가 진짜 좋아요. 망고보이랑 사진 찍으러 하렸으면서
찍을라 했는데 별로 안 찍고 싶어졌어.
너무 적극적이지 않았나요?
오늘 걔가 텐션이 좀 낮아가지고 처음 나
뭐야? 방금 그거 뭐야 근데? 이거 뭐 나한테 뭐 닦은 거야?
뭐지? <laughs> 뭐 몰라.
뭐야?
아까 재채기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 침인가?
아! <laughs> 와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아 진짜 열받네. 아 뭐하니? 콧물이야?
아니야, 침일 수도 있어. 콧물인지 침인지 몰라.
아니.
캐치 이렇게.
아 잠깐 지금 카메라 조정 좀 할게요. 지금 열받아가지고. 무슨 냄새죠?
그래도 맛있긴 하네, 그지? 별로?
네.
그 정도야?
응. 아까 먹었던 거랑 완전 다른데? 아, 좀.
아, 망고보이 초심 잃었다.
대은이 밥이 되었어요.
고맙다, 망고보이.
저희 이제 첫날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일어나서 또 켜보겠습니다. 과일이랑 야채 주스 맛있겠죠?
어. <laughs>
오늘
내 지갑 안에 카드 있는지 한번 보자. 내 지갑 내가 챙길게.
지금 블루성? 사원?
내 지갑 어디다 뒀어?
시티 모스크 보러 택시 탔고요. 가서 사진만 얼렁 찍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저의 헤어스타일은 모델 같이 한번 해봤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코타 길 겁나.
저기 아니야? 사람이 많아요.
아, 이런 게 투어 버스인가 봐.
오, 그런가 봐. 이거 보러 왔는데 너무 예쁘다.
아, 이제 다 찍었고요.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여긴 아침에 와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햇빛이 너무 이렇게 그늘져서 얼굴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침 일찍 와서 찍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저희는 다시 그랩 잡고 숙소 가려고요. 후, 덥다. 왔어요. 저희는 뭘 먹을 거냐면요. 내가 연어를 먹을까? 너가 beef를 먹을래? 전 망고 주스랑 망고 딸기 에이드 아이스티. 으, 진짜 맛없어. 축하해. 진짜 맛없어.
진짜?
응, 망했어. 내가 이거 왜 시키지? 순간 생각했어.
약이야, 약.
차라리 오렌지 주스를 시켰지.
아니야, 난 맛있어.
근데 얼음이 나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샐러드다. 그치?
응.
맛있어?
응. 그냥 샐러드.
응, 맛있어.
Up to the up, up. Wow. You have one steak and one salmon, yeah? And for your steak donut, would you like medium rare, medium, medium well done? Medium?
Medium, medium rare?
Medium? Medium rare. Okay. 하나, 둘, 셋, fire!
맛있어?
응. 완전 맛있는데? 좀 짠 거 빼면?
어, 연어 맛있을 것 같아.
아, 연어가 맛있을 것 같아.
잘 시켰다.
연어 좀 맛있을 것 같아요.
And then this is salmon skin. This salmon skin is pasak pasak. Ah, pasak pasak.
맛있어?
진짜 먹어봐. 연어 겁나 맛있는데? 어? 안 찍어 먹었어.
이거 먹어봐. 나 안 먹어, 나. 아, 네.
음.
엥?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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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게 뭐야?
Do you know how to read this? Can you see? No? Okay, one more, one more, one more. Okay, wait, wait. Up, up.
안 되는 것 같은데.
Up, up, up.
숙주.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숙주볶음?
사랑해요. I love you too.
빨리 먹어. 제가 등장하기로 했습니다.
왜 저래? 아, 진짜 웃겨. <laughs> 왜 저래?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니, 이거 먹으니까 저녁 시간 되네. 커망이래요. 커피 망고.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갈 거예요. 코타에서 첫 마사지. 비 겁나 와, 진짜.
근데
바닐라 초코 시켰어요. 먹어볼게요. 커피는 어떤 맛일까요? 커피 맛있어.
맛있어? 지역 커피래.
내가 먹어본 커피 아이스크림 중에 제일 맛있어. 바닐라 초코가 아니라 바닐라 카라멜이었네.
마사지 받고 나니까 붓기가 빠졌는데?
아마 이 다음 번이 다음 날 영상으로 갈 것 같아요. 다음 날로 봐요. 다음 날에, 아, 내일 봐요. 내일 봐요.